청정은 잘해줘야 됩니다. 소화약제 중에 한 개를 한다 그러면 뭐 해야 돼요? 당연히 청정을 해야 됩니다. 일 번 청정, 이 번 씨오투, 삼 번 분말, 사 번 포, 오 번 물. 청정의 기본은 뭐예요? 깊숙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이 소화약제와 화학식을 외우는 게 기본입니다. 이제 품명은 안 외워도 돼요. 왜냐하면요, 옛날에는 이 품명이 하나였어요. 제품명이 하나였다고요. 생산을 한 군데서만 했어요. 근데 이제는요, 생산을 막, 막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품명이 회사들마다 틀리니까 이 상품명은 이제는 안 해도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소화약제, 화학식, 이거는 반드시 필수다라는 거예요. 할로겐화합물 청정을 설명해라. 그러면 할로겐화합물 청정의 종류, 할로겐 청정의 특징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뭘 또 쓸 수 있을까요? 할로겐화합물 청정의 종류, 할로겐화합물 청정의 특징, 할로겐화합물 청정에 뭘 또 쓸 수가 있을까요? 소화효과. 할로겐화합물 청정에 또 뭘 쓸 수 있을까요? 적응 화재 또는 적응 대상. 이산화탄소만 표면 신부가 되고 청정은 표면 신부가 안 될까요? 다 되죠. 가스계는 비씨가 아니에요. 이산화탄소가 비씨가 아니라고 해요. 소화기는 비씨에 사용이 되는데 설비는 에이비씨예요. 착각하면 안 된다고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소화기는 B급 화재와 C급 화재에 적용이 되고 A급 화재에 사용하면 안 돼요. 안 되는 이유가 뭐냐? 진짜 안 되냐? 되긴 되는데 얘가 소량이다 보니까 소량이다. 소화기는 소량이잖아요. Soaking time만큼 길게 계속 뿌려줄 수가 없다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뿌리다가 소진되니까 어떻게 돼요? 다시 재발화가 발생한다고 해요. 불을 못 껐잖아요. 이거예요. 근데 설비는 어때요? 설계 농도 유지 시간만큼 꽉 채워둘 수 있잖아요. 재발화까지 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설비는 에이비씨예요. 소화기는 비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공부했던 거는 소화기를 공부했던 거예요. 비씨급이다라고 알고 있던 건 말이죠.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청정소화약제는 어디에 사용돼요? 에이비씨에. 씨오투는 어디에 사용됩니까? 설비는 에이비씨에. 청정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설비는 에이비씨에, 소화기는 비씨에. 똑같은 겁니다. 액체 상태로 저장된다, 액의 측정법이다, 이런 것들 공부하시면 되겠죠. 불활성가스 청정소화약제 종류.
반드시 외우셔야 되고요. 그리고 뭐 이런 특징들이 있어요. 압축가스 상태로 저장된다. 압력 측정법으로 측정된다. 압력 측정법이 뭐예요? 그냥 압력계 보고 그냥 눈금을 읽는 거예요. 청정소화 약제 설비로서의 공통점을 보유한다. 청정의 공통이 있잖아요. 동상 있어요, 없어요? 없다. 냉각효과가 커요, 작아요? 물에 비해서 작죠. 가격이 비싸요, 싸요? 물에 비해서 비싸죠. 포에 비해서는 어때요? 깨끗하죠. 수선 피해 있어, 없어요? 없죠. 포에 비해서 이렇게 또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 씨오투에 비해서 생각해 볼 수도 있고, 분말에 비교해서 똑같은 말 써도 돼요. 아, 포에 비해서 얘는 깨끗하다. 잔유물이 없다. 분말에 비해서 깨끗하다. 잔유물이 없다. 일 번, 이 번. 포에 비교해서 분말에 비교해서 똑같은 말을 쓸 수도 있습니다. 자, 비교를 했습니다. 씨오투, 하론, 나프쓰리, 에프엠 이백, 이너젠 이런 것들을 비교했는데요. 여기에서 이너젠, 에프엠 이백, 나프쓰리, 이산화탄소, 하론 일삼공일은 덜 중요하죠. 그렇지만 우리가 이산화탄소를 설명하라고 했을 때 하론에 비교해서 예, 괜찮아요. 나프쓰리, 즉 청정을 설명해야 할 때 이산화탄소에 비교해서 하론에 비교해서 나머지 다른 청정을 비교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저는 공부할 때 이런 걸 외워요. 물질명, 화학식, 분자량, 기체 비중, 공기와 비교 뭐 이런 거죠. 제목이 되는 거죠. 이산화탄소의 오디피하고 지더블유피는 얼마예요? 이산화탄소는 영, 지더블유피는 크다. 그죠? 저는 공부할 때 이산화탄소가 크고 이산화탄소가 영이다. 이런 거를 한 개나 두 개 정도를 집중적으로 외워놔요. 그러면 보세요. 얘는 이산화탄소에 비해서 어때요? 얘는 이산화탄소에 비해서, 그러니까 가장 큰 거, 가장 작은 거를 기억하면 다 그거하고 비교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방사시간, 사용 규제, 가격, 저장 상태. 쭉 제목 위주로 좀 보시고요. 공통이 많습니다. 자, 로아엘과 노아엘. 농도를 농도를 감소, 증가, 악영향을 감소할 있는, 없는, 최소, 최대. 두 개를 쭉 나열해 보면 쉽게 차이점을 알 수 있어요. 자, 라틴어 숫자 mono, di, tri, tetra, penta, hexa, hepta, octa, nona, deca.
메탄, 에탄, 프로판, 부탄. 그 다음에 뭐예요? 펜탄, 헥산, 헵탄, 옥탄, 노난, 데칸. 같죠? 그죠? 오 번 밑으로가 같죠? 탄화수소 계열을 명칭을 칭할 때. 그리고 여기에 이런 거를 외우게 되면 클로로 테트라플로로. 플로로가 몇 개란 얘기예요? 플로로가 테트라 네 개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플로로가 몇 개가 있어요? 플로로가 한 개, 세 개 합하면 네 개가 있는 거죠. 헵타플로로, 플로로 몇 개 있어요? 헵타 일곱 개가 있다는 얘기죠. 세 개, 한 개, 세 개 합하면 일곱 개. 그리고 끄트머리 부탄 C가 몇 개? 네 개. 에탄 C가 두 개. 에탄 두 개. 프로판 C가 세 개. 메탄 C가 한 개. 프로판 세 개. 그죠? 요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부탄 유도체, 에탄 유도, 에탄 유도, 프로판 유도, 메탄, 프로판 유도체라는 거예요.